미생은 이렇게 말해. 우리는 언제 싸워야 하고 언제 물러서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. 모든 것을 내어주거나 모든 것을 가지려 해서는 안 된다. 마부장은 자원 3팀의 사업을 밀어주려고 한다. 자신이 자원 3팀 출신이었기에 챙겨주고 싶었던 걸까? 본사에서 선택받았던 안영이의 아이템은 마부장의 강요에 의해 꺾이고 만다. 안영이는 답답하고 억울했다. 왜 자신의 노력이 무너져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. 그때 하대리가 말했다. 무조건 물러서라는 게 아니야. 싸울 때랑 물러설 때를 구분하라는 뜻이야. 안영이는 알았다. 모든 상황에서 싸우기만 해서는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. 하지만 항상 물러서기만 해서도 안 되는 것을. 미생은 이렇게 말해. 싸움과 양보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삶의 균형이다.